주님, 저를 버리지 마소서. 저의 하느님, 저를 멀리하지 마소서. 주님, 제 구원의 힘이시여 어서 저를 도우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하루 또 사순 제이 주간 수요일 기쁜 마음으로 맞이하였습니다. 오늘 이 미사 중에 임안순 마리아 영혼, 어, 이 미사 중에 함께 기억합니다. 더불어 모든 문산성당 공동체 우리 가족 여러분들의 안녕과 이 코로나십구 사태의 빠르고 완전하고 안전한 수습, 그리고 고통 중에 있는 환우들과 애쓰는 의료진들, 모든 대한민국 국민과 교회 공동체, 특히 고통 중에 있는 사회적 약자들, 저소득층, 어, 차상위 계층, 뭐 수급과 수급권자들, 모든 우리 형제 자매님들 사이로부터 도움받지 못하고 있는, 미처 도움받지 못하고 있는 모든 분들, 어, 빠른 손길로 하나님께서 도움 주시기를, 사람들의 손길로 빠르게 도움을 주시기를 기원하며 이 미사 함께 봉헌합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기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인자하신 주님, 주님의 가족을 보호하시고 위로하시어 저희가 이 세상에서 언제나 선행을 하고 마침내 천상 선물을 풍성히 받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예레미야서의 말씀입니다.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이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자, 예레미야를 없앨 음모를 꾸미자. 그자가 없어도 언제든지 사제에게서 가르침을, 현인에게서 조언을, 예언자에게서 말씀을 얻을 수 있다. 어서 혀로 그를 치고 그가 하는 말은 무엇이, 무엇이든 무시해버리자. 주님, 제 말씀을 귀담아 들어주시고 제 원수들의 말을 들어보소서. 선을 악으로 갚아도 됩니까? 그런데 그들은 제 목숨을 노리며 구덩이를 파놓았습니다. 제가 당신 앞에 서서 그들을 위해 복을 빌어주고 당신의 분노를 그들에게서 돌리려 했던 일을 기억하소서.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님, 당신 자애로 저를 구하소서.
주님, 당신 자애로 저를 구하소서.
숨겨진 그물에서 저를 빼내소서. 당신은 저의 피신처이시옵니다. 제 목숨 당신 손에 맡기오니 주님, 진실하신 하느님, 저를 구원하소서.
주님, 당신 자애로 저를 구하소서.
정녕 저는 많은 이들의 비방을 듣나이다. 사방에서 두려움이 밀려드나이다. 저에게 맞서 그들이 함께 모의하고 제 목숨 빼앗을 음모를 꾸미나이다.
주님, 당신 자애로 저를 구하소서.
주님, 저는 당신만 믿고 아뢰나이다. 당신은 저의 하느님, 제 운명 당신 손에 달렸으니 원수와 박해자들 손에서 구원하소서.
주님, 당신 자애로 저를 구하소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이 말씀하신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를 따르는 이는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리스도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실 때 열두 제자를 따로 데리고 길을 가시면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보다시피 우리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다. 거기에서 사람의 아들은 수석 사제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넘겨질 것이다. 그러면 그들은 사람의 아들에게 사형을 선고하고 그를 다른 민족 사람들에게 넘겨 조롱하고 채찍질하고 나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다. 그러나 사람의 아들은 사흘 날에 되살아날 것이다. 그때 제베대오의 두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과 함께 예수님께 다가와 엎드려 절하고 무엇인가 청하였다. 예수님께서 그 부인에게 무엇을 원하느냐 하고 물으시자 그 부인이 스승님의 나라에서 저의 이 두 아들이 하나는 스승님의 오른쪽에 하나는 왼쪽에 앉을 것이라고 말씀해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너희는 너희가 무엇을 청하는지 알지도 못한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들이 할 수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내 잔을 마실 것이다. 그러나 내 오른쪽과 왼쪽에 앉는 것은 내가 허락할 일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정하신 이들에게 돌아가는 것이다. 다른 열 제자가 이 말을 듣고 그 두 형제를 불쾌하게 여겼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가까이 불러 이르셨다. 너희도 알다시피 다른 민족들의 통치자들은 백성 위에 군림하고 고관들은 백성에게 세도를 부린다. 그러나 너희는 그래서는 안 된다. 너희 가운데에서 높은 사람이 되려는 이는 너희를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또한 너희 가운데에서 첫째가 되려는 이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한다. 사람의 아들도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고 또 많은 이들의 몸값으로 자기 목숨을 바치러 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참 예수님.
고려시대 고전 중에 차마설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한 주인공이 말을, 말 한 필을 빌려 그것을 사용하다가 다시 주인에게 돌려줄 때까지 그 주인공의 감정 변화를 통해 소유, 무엇인가를 가지고 있음에 대해 성찰하는 고전입니다. 말을 빌려 사용할 때에는 마치 자신인, 자신의 것인 양 험하게 다루다가 다시 주인에게 돌려줄 때는 그 소유가 자기 것이 아님을 알고 허무함을 느끼게 된다는 내용입니다. 이 차마설을 통해 이 고전이 우리에게 던져주고자 하는 것은 사람은 누구나 무엇인가를 가지려 합니다. 그것은 물건일 수도 있고 더 나아가 또 다른 사람 그 자체일 수도 있습니다. 더불어 돈, 명예, 권력은 뿌리칠 수 없는 유혹입니다. 하지만 자세히 생각해보면 이 모든 것은 원래부터 자신의 것이 아니라 주변의 사람들로부터 거저 만, 얻어진 거나 만들어진 것, 그리고 주변 사람들의 환경으로 인해 형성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무엇인가를 가지고 싶은 욕구, 소유욕을, 소유욕을 평정심을 가지고 우리 스스로 다스리지 않는다면 그때부터 하느님과 멀어지게 되는 근본적인 죄로 빠지게 됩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우위를 점하고 싶을 때, 나만 봐주기를 사람들 앞에서 드러낼 때, 사람들의 시선과 관심을 내가 다른 사람과 나누는 것이 아니라 나만 소유하고 싶을 때, 그 순간 관계가 어그러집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재화를 현명하게 쓰기보다 나보다 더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부러워하고 그들과 나를 끊임없이 비교하며 그들과 같아지려고 할 때, 그 욕심에 빠질 때에는 시간, 사람, 그리고 우리가 만났던 모든 관계가 왜곡되고 어그러집니다.
그러므로 오늘 복음에서 어머니의 아들들을 위한 욕심, 하나님 나라의 의미를 아직 알아듣지 못하지만 예수님의 그 가까운 자리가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소유, 돈, 명예, 권력을 누릴 수 있는 자리로 아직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는 그 어머니의 마음 안에서 과연 우리 역시도 예수님의 옆자리에서 무엇을 원하고 그분께 다가가고, 다가가고 있는가 다시금 생각합니다. 더 나아가 그 어머니의 간청하는 모습 안에서 같은 욕심을 가지고 있는 다른 제자들의 찌뿌리고 불쾌한 표정들 안에서 아직 자기 것이 아닌 것, 거저받은 것이 무엇인지 모르고 찌푸리고 있는 우리들의 마음을 봅니다. 일상의 삶에서 남의 것을 오랫동안 빌려 쓰고 있었으면 그것이 누구로부터 왔고 다시 돌려드려야 하는 대상이 누구인지를 성찰해야 합니다. 물론 인간적인 노력으로 일상의 힘든 삶을 지탱해야 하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만 우리가 하느님께 거저 받은 것을 거저 돌려주어야 하는 것, 그것이 이 사순 시기에 우리의 죄를 바라보는 또 다른 첫 번째 발걸음입니다. 흙에서 왔으니 흙으로 돌아가라 라는 말은 우리의 생명이 하느님께로부터 와서 다시 하느님께로 돌아간다는 의미입니다. 성령의, 성령의 궁전인 우리의 몸이 우리의 것이 아니라 다시 하느님께로 돌아갈 수밖에 없음을, 그 하느님께로 돌아갈 때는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돈도 명예도 권력도 관계의 소유도 사람을 소유하고 싶은 우리의 모든 욕망도 하나의 흙에 불과함을 다시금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에서 얻게 되는 돈과 명예, 권력, 당신께 받은 생명을 다시 돌려드리기 위한 준비 작업은 우리가 이천이십 년을 살고 있는 오늘 안에서 과연 무엇을 어떻게 나누며 살아가는 것, 그것을 고민하는 것이 이 사순 시기에 또 우리에게 주어진 중요한 몫입니다.
우리는 이 소유하고 싶은 갈망과 나누려고 하는 용기의 그 미묘한 긴장감을 살아갑니다. 그러므로 그 긴장감 안에서 나의 근본을 알고 하느님을 사랑하려고 할 때 그 종이 한 장의 차이의 마음을 넘어가고자 노력하는 것, 그것이 진리요 생명이신 그리스도를 통해 하느님을 사랑하는 아름다운 방법입니다. 하느님 안에서 당신을 신뢰하며 산다는 것, 우리의 모든 것이 당신께 받은 것임을 깨닫는 것, 우리의 이 육신은 점점 나이가 들어 죽어가지만 우리가 가진 영혼이 당신 안에서 생기를 얻어 물가에 심어진 나무처럼 두려움 없이 푸른 잎을 띠며 열매를 맺고자 살아가자, 살아가고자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과연 지금 우리가 무엇을 소유하고 무엇을 나누고 있는지, 그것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 걸어가는 첫 번째, 첫 번째 척도의, 척, 측량할 수 있는 첫 번째 척도의 길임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온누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어 얻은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이것을 하늘 신성시하신 그리스도의 신성에 저희도 참여하게 하소서. 온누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갖고 얻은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진심으로 뉘우치는 저를 받아주셔서 주님 제 허물을 말끔 씻어주시고.
주시고 제 잘못을 베푸시옵소서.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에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주님, 저희가 바치는 이 예물을 인자로이 굽어보시고 이 거룩한 교환의 신비로 저희의 죄를 사슬에서 풀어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주님께 올립니다.
마음을 드높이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아버지께서는 자녀들의 마음을 다시 깨끗하게 하시려고 구원과 은총의 시기를 특별히 마련하시어 그릇된 욕망에서 벗어나 덧없는 일을 피하고 영원한 구원을 향하여 힘쓰게 하셨나이다. 그러므로 모든 천사와 성인과 함께 저희도 주님을 찬미하며 끝없이 노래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누리의 주 하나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이 빵을 먹고 이 잔을 마실 적마다 주님의 죽음을 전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베드로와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오늘 이 세상에서 불러가신 주님의 종 임안순 마리아를 생각하소서. 그는 세례를 통하여 성자의 죽음에 동참하였으니 그 부활도 함께 누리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배웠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느님의 자녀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 아뢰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나님의 주 예수 그리스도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건나으리다.
사람의 아들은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고 많은 이들의 몸값으로 자기 목숨을 바치러 왔다.
그리스도의 몸과 피,
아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아멘.
기도합시다. 주 하느님, 불사불멸의 보증으로 주신 이 성체로 저희를 도우시어 저희가 영원한 구원에 이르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다 함께 고개를 숙이고 강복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주님, 주님의 종들을 언제나 보호하시고 풍성한 은총을 베푸시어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형제들을 한없이 사랑하며 언제나 주님과 하나 되어 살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와 기도로 연대하고 있는 모든 이의 가정에 강복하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아멘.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